이천이십삼 년 마크 저커버그가 사내 임원들에게 한 말이 유출되었습니다. 메타버스는 실패했다. 우리는 잘못된 미래에 베팅하였다. 메타버스에 이십조 원을 쏟아부었지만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는 완전히 다른 접근을 했습니다. 가상현실 헤드셋 대신 뇌에 직접 칩을 심는 뉴럴링크, 브이알 공간 대신 현실과 가상이 융합된 증강현실. 저커버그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은 무거운 헤드셋을 쓰고 가상세계에 들어가길 원하지 않는다는 걸. 대신 현실에 있으면서 디지털 정보를 직접 뇌로 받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이런 머스크의 비전은 점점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뉴럴링크 환자가 생각만으로 컴퓨터를 조작하는 영상을 보셨죠? 그게 시작일 뿐입니다. 곧 뇌의 인터넷을 직접 연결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검색, 번역, 계산, 어쩌면 다른 사람과의 텔레파시까지. 저커버그의 메타버스는 여전히 스크린 안에 갇혀있지만 머스크의 뉴럴링크는 뇌 자체를 스마트폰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더 나아가 이 기술은 뇌 노화까지 막을 수 있습니다. 손상된 뇌세포를 에이아이가 대체하면서 영원히 젊은 정신을 유지하는 거죠. 머스크는 지금 미래를 만들고 있습니다. 태초부터 지금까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들과 부자들이 공통적으로 추구했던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불로장생입니다. 기원전 이백이십일 년 중국 대륙을 최초로 통일한 진시황은 세상의 모든 것을 손에 넣었습니다. 권력, 부, 영토, 사랑. 그러나 그가 끝내 손에 넣지 못한 단 하나가 존재하죠. 바로 영원한 생명이었는데요. 수은을 불로장생의 약이라 믿고 복용하던 그는 결국 사십구 세라는 짧은 나이에 세상을 떠나고 말았죠. 시대를 건너뛰어 현대 이천십일 년 시월 애플의 창립자 스티브 잡스 또한 췌장암 앞에서 무너졌습니다. 그의 개인 재산은 무려 십사조, 하루에도 수십억씩 벌어들이는 천재 경영자였지만 죽음 앞에서는 무력할 수밖에 없었으며 이천이십 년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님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이십조가 넘는 재산을 가진 한국 최고의 재벌이었지만 폐질환 앞에서는 결국 평범한 인간이 될 수밖에 없었죠. 역사가 증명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부유했던 사람들조차 죽음 앞에서는 모두 평등합니다. 그들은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많은 돈을 가져도 살 수 없는 단 하나. 그것은 바로 시간과 생명이라는 사실을요. 그런데 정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구상에는 실제로 영생을 사는 생명체가 존재한다는 것. 바로 홍해파리라는 생물인데요. 이 작은 해파리는 늙어 죽을 운명이 다가오면 자신의 몸을 다시 어린 개체로 되돌립니다. 마치 시간을 거꾸로 돌리는 것처럼 말이죠. 이론적으로 무한히 살 수 있는 유일한 생물. 만약 인간이 이런 능력을 갖게 된다면, 만약 과학이 이 영역을 현실로 끌어낸다면 다들 한 번쯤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런데 이건 더 이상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불로장생의 시대가 시작되는 혁명의 시작점. 전 세계 최고의 부자들이 지금 가장 많은 돈을 쏟아붓는 분야, 바로 바이오테크놀로지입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려볼게요. 제 영상 많이 봐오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항상 부자들이 돈을 버는 방법, 그들이 움직이는 이유와 흐름을 읽으며 그 중에서도 평범한 서민들이 따라할 수 있는 주식 투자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제 자산을 가장 많이 불려주었던 방법이 주식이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항상 개인의 판단을 중시하고 예금이나 부동산 등 여러 분야를 말씀드리며 항상 선택지를 제시해드렸었죠. 하지만 데이터와 현실을 직시하고 나니 이번만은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는데요. 부자들은 우리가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고 우리가 주저하는 동안 이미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계속 안전하다고 믿는 투자만 고집하는 동안 그들과의 격차는 점점 더 벌어질 거예요. 그러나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구십구 퍼센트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혁명의 시작을 모르고 있기 때문이죠. 우선 이거 한번 보시겠어요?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조스는 노화방지 연구에 삼십억 달러를 투자하였습니다. 테슬라의 창업자 일론 머스크는 뇌컴퓨터 연구에 육억 오천만 달러를 투자, 구글의 창업자 래리 페이지 또한 노화 연구회사에 십오억 달러를 투자하였고, 심지어 페이스북의 설립자 마크 저커버그는 생명과학 연구재단에 삼십억 달러를 기부하기도 했었죠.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시겠습니까? 이미 세상을 바꾼 신기술의 선구자들이며 누구보다 앞서 미래를 읽는 사람들인 건데요. 그들이 지금 가장 주목하고 있는 영역이 바로 바이오테크놀로지라는 겁니다. 이들은 단순한 투자가 아닌 인류의 미래를 바꿀 혁명에 베팅하고 있는 거죠. 불로장생은 인류가 평생 동안 관심 가져오던 미지의 영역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있을 텐데요. 왜 하필 지금이 기회인가? 라고 물으실 분들 있으실 거예요. 지금 바이오 테마를 주목해야 하는 이유, 그 해답은 바로 양자 컴퓨터에 있습니다. 유엔의 산하기관인 유네스코가 이천이십오 년을 국제 양자과학 기술의 해로 지정할 만큼 양자 컴퓨터의 기술력은 획기적으로 발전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저도 공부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는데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양자 컴퓨터는 전통적 컴퓨터의 영과 일만 가능한 이진 표현 대신 동시에 여러 상태를 표현할 수 있는 작은 입자, 큐비트를 활용해 아주 복잡한 문제도 훨씬 빠르게 풀 수 있는 차세대 컴퓨터입니다. 예를 들자면 옛날 벽돌폰으로 문자만 보내던 시절에서 지금의 핸드폰, 게임, 영상 시청 카메라 등 여러 멀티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폰으로 바뀐 것과 같은데요. 포인트는 같은 일을 하긴 하는데 효율과 속도가 아예 다른 새로운 차원의 도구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기존 컴퓨터로는 수백 년이 걸리던 단백질 구조 분석을 양자 컴퓨터는 단 몇 시간 만에 풀어내는데, 이건 단순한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까지 인류가 완벽히 해결하지 못했던 암 치료, 인공장기, 노화 억제 기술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는 역사적인 기술인 거죠. 여러분들, 엔비디아가 왜 에이아이 반도체뿐 아니라 바이오 분야에 뛰어들었는지 아십니까? 바로 이 흐름 때문입니다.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터, 그리고 바이오의 결합, 이것이 인류 수명 연장의 실질적 시작점인 겁니다. 양자 컴퓨터와 에이아이가 결합되면 인간의 수명을 획기적으로 연장할 수 있는 기술들이 하나둘씩 현실화될 수 있는 거죠. 기술의 급격한 발전은 보통의 사람들이 바로 체감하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기술이 대중화돼 내 인생에 밀접하게 녹아들기까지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투자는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요즘 가장 뜨거운 테마라 하면 보통 어떤 게 떠오르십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에이아이 관련 테마를 말씀하시겠죠? 이 사실이 중요한 거예요. 진짜 소수의 사람들만 알고 있는 이 기술 발전의 흐름이 아직 개미들에게는 잘 알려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에이아이 테마주는 이미 폭등했습니다. 테슬라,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등이 있겠죠? 하지만 이건 이미 알려진 정보입니다. 진짜 큰 돈은 언제 벌 수 있을까요? 남들이 아직 모를 때 데이터와 흐름을 읽고 먼저 움직일 때입니다. 바이오테크는 인류의 본능적 욕구, 즉 건강, 장수, 젊음을 해결하는 산업입니다. 시대를 막론하고 수많은 부자들은 끊임없이 이 분야에 투자했고 이는 역사가 증명하는 사실인데요. 지금 기술의 혁명 양자 컴퓨터와 함께 생명과학 분야의 혁신이 시작되었습니다. 불로장생이 더 이상 상상 속의 이야기가 아닌 거예요. 과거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을 때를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편하실 겁니다. 우리의 생활 수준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물론 모든 바이오 회사가 성공하는 건 아닙니다. 이 중에서도 진짜를 가려낼 수 있는 선구안이 필요하죠. 하지만 분명한 건 이 분야에서 성공하는 회사들의 성장률은 기존 산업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코로나십구의 백신을 개발한 모더나의 주가는 팬데믹 기간 중 천오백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항암 치료제를 개발하는 회사들의 주가는 임상시험 성공 소식만으로도 하루에 오백 퍼센트 이상 오르기도 하고요. 그런데 지금의 기술혁명은 지금까지와 차원이 다른 약을 개발시킨다는 거죠. 앞으로는 노화방지, 불치병 치료, 수명 연장 기술들이 줄줄이 상용화될 겁니다. 양자 컴퓨터의 발전과 함께 바이오테크 혁명은 시작되었고 지금까지 인류가 정복하지 못한 기술 개발에 성공한 회사들은 상상도 못할 말도 안 되는 성장을 보이며 마치 인터넷 발달 초기의 구글처럼 그리고 스마트폰을 만든 애플처럼 우리 사회에 밀접하게 녹아들겠죠. 우리는 지금 혁명의 시작점에 위치하고 있으며 여러분들에게도 충분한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건강하고 오래 살고 싶다는 인간의 원초적인 욕망, 과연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왕들과 현시대 최고의 권력자들이 공통적으로 추구했던 신바이오 기술. 저는 지금까지 인류의 원초적인 욕구를 해소시켜주는 산업에 관심을 가지고 수년간 데이터를 분석해오며 그 흐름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 시점 가장 주목해야 하는 바이오테크 종목 두 가지를 여러분들께 무료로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에 새로운 전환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론은 뒤로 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주목해야 할 종목, 비만과 당뇨 치료제의 절대 강자, 바로 노보 노디스크입니다. 아마 한 번쯤 들어보셨을 그 이름, 전 세계적으로 다이어트 돌풍을 일으킨 위고비, 그리고 당뇨 치료제 오젬픽을 개발한 다국적 제약회사로 덴마크에 본사를 둔 이 기업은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된 글로벌 제약회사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제약업계 세계 삼 위권으로 단순히 약을 파는 회사가 아니라 비만과 당뇨라는 인류의 근본적 문제를 해결하며 앞으로도 헬스케어 산업의 중심이 될 기업인데요. 특히 미국 에프디에이가 위고비를 치료제로 공식적으로 승인한 이후 노보 노디스크는 기술력과 안정성을 인정받으며 글로벌 바이오 산업의 판도를 바꾸고 있는 주인공으로 떠올랐습니다. 인류의 공통된 욕구, 젊음과 건강이라는 인간의 원초적인 욕구를 해결하고 있는 성장성이 보장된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종목, 어쩌면 오늘 영상은 이 종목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엔비디아의 씨이오 젠슨 황이 차세대 바이오 테마에 혁신을 일으킬 것이라 극찬하고 있으며 현재 수많은 진짜 부자들이 투자와 지지를 아낌없이 제공하고 있고, 게다가 기술적인 측면이나 프로젝트의 이해도를 봤을 때 현재 가격, 기술력 평가, 시가총액, 미래성까지 모두 만점에 가까워 수많은 전문가들이 말하길 흥행이 보장된 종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아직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아서 저도 조금 의외였는데요. 공개적으로 알려지지 않은 지금이 진입 최적기라 생각하고 있는 이 두 번째 종목, 아쉽지만 영상에서 공유해드리진 못하는데요. 지금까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한 번도 유료 멤버십이나 돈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악질업자들의 무분별한 종목 공유와 멤버십 가입 요구, 실제로 피해를 호소한 구독자님들의 제보가 빗발치고 있고, 개인적으로 아직은 많은 개미들의 이목이 끌려서 좋을 게 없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영상에선 공개하지 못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독자님들께만 정보를 공유해드릴까 고민해보다 제가 생각한 정보 공유 방법이 있는데요. 위에 화면 보이시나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욕망이라고 두 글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해당 프로그램을 사용해 유료방 업자들을 걸러낸 후 이 종목을 구독자님들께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항상 시청하셨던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처음 시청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저를 믿지 못할 거라는 거 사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회는 시도 속에서 빛을 발하는 법. 종목명을 받아보시고 그 이후 가치 판단은 나중에 하셔도 늦지 않으니까요. 오늘 방송의 히든 종목 어떤 종목일지 관망만 하시다 올라가는 게 눈으로 확인되시면 아, 김선우의 말이 맞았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서 다음 특별기획 영상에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도 관망만 하셔도 좋고요. 다만 제 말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하시려면 어떤 종목인지는 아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화면에 번호가 작아서 안 보이실 수 있으니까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팔공오육 오팔공공 번호로 욕망 두 글자입니다. 욕망 두 글자 보내주시면 폭등 예측 종목 공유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김선우의 경제방송은 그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 요구와 멤버십 가입을 유도하지 않으니 사칭 사기 꼭 주의해주세요. 태초의 인간은 날 때부터 생존과 번식이라는 욕망과 본질을 지키며 지금의 문명을 이뤘습니다. 현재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건 인간의 원초적인 욕구를 해소시켜주는 테마는 실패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선구자들과 혁명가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위해 항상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 것이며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선우였습니다.